오늘만 안 하면 안 돼요?
연말 오기 전에 처리해야 될 게 좀 많어. 결혼 전에 미리 다 해놔야지.
결혼 얘기 나와서 말인데요. 아버님 말씀대로 할 거예요? 진말이에요.
어, 그랬으면 해.
나 싫어요. 아, 다 모르는 사람들인데 함께 사는 거 어색하고 불편해요.
결혼하면 한 식구가 되는 거야. 남이 아니고 가족이고. 친하게 지내야지.
같이 산다고 다 친해져요? 오히려 사이 틀어질 수도 있어요. 거기다 나 며느리인데 눈치 보면서 사는 거 체질적으로 안 맞아요. 우리 둘이서만 살면 안 돼요? 신혼인데 방해받고 싶지 않단 말이에요.
난 장남이야. 부모님을 모시는 게 도리라고 생각해.
말도 안 돼. 장남이라고 부모님 모시고 사는 사람이 요즘 어디 있어요? 입장 바꿔서 생각해봐요. 내가 우리 집에 들어가 살자고 하면 어떨 것 같아요? 나도 외동딸이니까 그럴 수 있는데 안 그러잖아요.
아버님 말씀대로 일 년은 같이 살자.
내가 끝까지 싫다고 고집하면요?
그럴 거야?
하, 꽉 막혔어. 고민해볼게요.
고마워.
아직 오케이 한 거 아니에요.